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윽한 꽃향기를 지닌 순백의 꽃 참으아리를 함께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으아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칠월 초순 귀여운 연두색 꽃망울들의 모습입니다. 꽃자루에 부드러운 털이 있습니다. 팔월 초순 꽃자루가 많이 길어졌습니다. 참으아리는 미나리아재비과 낙엽, 활엽, 덩굴성 나무입니다. 원산지는 한국입니다. 중부 이남에 자생하며 일본, 중국에도 분포합니다. 개화 시기는 칠월에서 구월입니다. 꽃은 잎 겨드랑이 또는 가지 끝에서 원뿔 모양으로 하얀 꽃들이 한데 어우러져 아름답게 피어납니다. 참으아리는 꽃잎은 없지만 그윽한 향기가 있습니다. 하얀 꽃잎처럼 보이는 것은 네 개의 꽃받침으로 깊게 갈라지며 긴 타원형입니다. 암술과 수술이 여러 개입니다. 수술이 더 많습니다. 참으아리의 이름은 진짜를 의미하는 접두사 참과 으아리로 이루어진 말로 진짜 으아리라는 뜻입니다. 으아리는 참으아리의 변종입니다. 으아리의 이름 유래설은 확실하지는 않지만 으아리는 통증을 의미하는 아리다 또는 맺힌 덩어리를 의미하는 응어리와 우문상 유사합니다. 따라서 으아리라는 이름은 그 약재가 독성으로 인해 아린맛을 낸다는 뜻 또는 응어리 진 것을 제거하는 약성이 있다는 뜻에서 유래했을 것으로 추정한다고 합니다. 어린 잎은 식용하고 뿌리는 한방에서 위령선이라 하여 약용합니다. 줄기는 오 미터 정도 자라며 아래쪽 줄기는 굵고 나무처럼 목질화가 됩니다.
잎은 마주나고 세 개에서 일곱 개의 작은 잎으로 구성된 깃골 겹잎입니다. 작은 잎은 긴 달걀 모양이고 톱니는 없으며 간혹 결각이 보이기도 합니다. 구월 하순 긴 암술대를 단 연두색 씨방의 모습입니다. 열매는 구월에서 시월에 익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긴 암술대에는 하얀 털이 깃처럼 돋아납니다. 열매는 달걀형이고 잔털이 있습니다. 십이월 초순의 열매입니다. 털이 많이 돋아서 긴 모양으로 된 긴 암술대가 꼬리처럼 달려 있습니다. 열매의 씨는 한 개이고 익어도 터지지 않는 수과입니다. 꽃말은 아름다운 당신의 마음, 고결입니다. 꽃말이 참 좋으네요. 지금까지 참으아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